안녕하십니까. 최고구의 분산투자 티끌모아 태산, 어, 일월 구일, 어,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이제 장이 이제 거의 다 마감됐고요. 이제 예상가 들어갔는데 오늘 광전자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아, 이거 오늘 급등을 했네요. 어, 급등을 해서 저는 뭐 적당히 먹고 나왔습니다. 뭐 상한가까지는 못 먹고 뭐 한, 어, 한 십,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 아주 힘이 좋았습니다. 광전자. 우선 계좌부터 한번 보실게요. 계좌를 보시면, 어, 오늘 뭐 장 아침에 장이 참 좋았었는데 뭐 꾸역꾸역 또 내리, 내리더라고요. 근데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어, 일월 구일, 음, 오늘 광전자, 광전에서 십팔만 원 정도 먹고요. 그다음에 피델릭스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 먹고요. 그리고 피로, 프로, 프로 이천, 프로 이천에서 조금 먹고 나오고, 자, 네오티스에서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이래갖고 오늘, 어, 분산 투자로 오십일만 삼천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오늘, 음, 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요즘 들어서 좀 수익이 좀 잘 납니다. 음, 뭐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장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자, 오늘 뭐 일빌 보시면, 어, 좀 많이 수익이 났죠. 한 삼 일 동안 계속 뭐 이렇게 수익이 나네요. 자, 오늘 오십, 오십일만 삼천 원 수익 났고요. 이번 달 일, 이제, 이제 구 일인데 벌써 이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뭐 잘 수익이 났고, 어, 오늘 종목 산 거는 M, 엔에프씨, 그 다음에 폴라리스세원, 대한과학, 어, 대정화금 두 개 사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한번 그 네오티스 한번 보시죠. 네오티스도 오늘 그 제가 잘 팔먹고 나왔는데 오늘 쑥 빠졌는데 이걸 지금 종가 베팅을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우선 잠깐 보류하겠습니다. 보류하고요. 여기서 사서 지금 예전에 한 사천십 원에 팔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적당히 또 먹고 나왔습니다. 광전자 멋지죠? 오늘 상한가 뭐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뭐 몇 달, 몇 달 만에 오늘 상한가 쳤네요. 그, 그리고 피델릭스, <clears throat> 피델릭스도 오늘, 어, 쑥쑥 올랐는데 좀 빠지면 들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은 내일도 급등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우선 저는 종가 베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 이천, 자, 프로 이천도 오늘 살짝 올랐죠. 올랐는데, 어, 지금 좀 빠지면 종가 베팅을 들어갈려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잠깐 보류.
라이온 컴텍, 라이온 컴텍 요것도 지금 살짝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이거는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고, 라이온 컴텍, 그 다음에 월봉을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라이온 컴텍 꼭 관심 종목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연봉도 나쁘지 않고요. 충분히 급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이온 캠텍, 라이온 캠텍 많이 하락했죠. 최근 들어서 육십일선 어, 한번 쳤다가 지금 또 살짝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라이온 캠텍. 그 다음에 그 급등 예상 종목 한번 보실게요. 어, 인크로스. 자, 인크로스 지금 최근 들어서 오늘 한번 살짝 뛰어 올랐습니다. 뛰어 올랐는데 막 큰 급등은 아니지만 아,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음, 월봉도 보실게요. 월봉도 지금 딱 바닥에서 지금, 어, 왔는데, 어, 월봉이 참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 어, 한 만 팔천 원? 어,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봉도 나쁘지 않고요. 음, 연봉이 참 좋아 보이네요. 연봉, 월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폴라리스 세원. 폴라리스 세원은 제가 장중에 조금 사드렸습니다. 요 상한가 두 방 치는 거 보고, 어, 제가 좀 사드렸는데 지금 천구백오십이 원입니다. 어, 나쁘진 않은데 요거는 제가 오십만 원 밖에 안 샀어요. 오십만 원. 원래 백만 원 사는데 좀 더 빠지면 더 사기 위해서, 어, 좀, 그, 잠깐 조금만 사봤습니다. 폴라리스 세원. 자, 월봉을 보실게요. 자, 월봉을 보시면 고가와 저가 밑에서 지금 바닥을 잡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음, 이제는 좀 한 번 더 강한 슈팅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어, 요거는 계속 모아가는 주식 모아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루다. 이제 세 시 지금 이십오 분입니다. 세 시 이십오 분. 제가 지금 엔시스를 지금 종가 베팅에 좀 올려놨거든요. 엔시스. 어, 우선 한번 만 삼백 원 조금 더 올려볼게요. 엔시스는 종가 매수에 들어갑니다. 인크로스는 제가 올려놨는데 팔리지가 않았네요. 음, 엔시스, 그리고 이루다. 이루다도 지금 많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받고 있는데 이어서 더 석석 그립니다. 어, 위에서 그리고 있고, 한번 강한 슈팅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적어도 한 구천 원까지는 강하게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이루다. 그리고 주봉도 나쁘진 않고요. 월봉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지금 두각하고 있는 게 다날. 지금 비트코인이 어저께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폭등을 했는데, 어, 지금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지금 아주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다날 한번 요거 갖고도 한번 또 일 년 동안 조져볼 생각입니다. 이거 갖고 몇백만 원 먹고 나왔는데, 어, 요거 가지고도 지금, 지금 사천 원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요거 가지고 지금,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다날 월봉도 나쁘진 않고요. 자, 우선은 그 다음에 대한과학. 대한과학은 제가 조금 한 세 시 전에 제가 사, 미리 샀습니다. 미리 샀는데, 어, 육천백칠십 원에 샀는데 지금 육천백구십 원이네요. 우선 요것도 분명히 한방 때릴 거예요. 분명히. 좀 육십일 선을 지금 잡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나쁘진 않고요. 지금 주봉, 월봉 다 확인해 보시면 다 이 바닥에 있는 것 같아요. 육천 원대에서 지금 고가로 봤을 때는, 어, 지금 만 천 원대, 만 천 원대에서 지금, 어, 있는데, 아, 지금 차가, 차를 끓이다가 지금 차가 넘쳤어요. <laughs> 어, 대한과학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연봉, 꼭 연봉을 꼭 보-, 보시기 바랍니다. 연봉, 월봉. 그러면 딱 답이 나올 겁니다. 항상 그 이런 주가가, 주가가 보실 때 거래량이 없는 주식들은요, 그냥 그 미리 미리, 어, 거래량이 없을 때 사야 됩니다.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 쭉쭉 올라가죠. 자, 예를 들어 광전자 보십시오. 광전자가 어제 거래량이 십이만 주예요. 대부분 십만 주, 십만 주에서 왔다 갔다 하는 주식인데 오늘 한 방에 뭐 삼천만 주 터트렸지 않습니까? 어, 저는 미리 이렇게 사놨거든요. 육십일 선 돌파하고 누를 때, 어, 사놨기 때문에 한번 크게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 큰 상한가는 못 먹었지만 그래도, 어, 적당히 먹고 나온 것 같아요. 어, 미리 거래량 없을 때 사셔야 됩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갈 때 사게 되면 잘못하면 물려요. 어, 그리고 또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면 그다음에 코오롱 플라스틱, 코오롱 플라스틱도 거래량이 오만 팔천 주밖에 없어요. 어, 지금 육십일 선에서 들들들서 끓이고 있는데 요것도 분명히, 어, 한번 크게 한번 오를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치고, 그 여기서 거래량이 아마 여기서 지금 많이 들어와 있죠. 어떤 특정 세력이 들어왔든지 아니면 어떤 이슈로 지금 한번 큰 시세를 줬기 때문에 한번 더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이것도 바로 연봉부터 보시죠. 연봉을 보시면 지금 강하게 올랐다 이만 삼천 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칠천 원까지 떨어졌거든요. 충분히 반등 시점 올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위드텍. 위드텍은 제가 어저께 샀던 주식인데, 어, 지금 요것도 굉장히 지금 뭐 거래량 하루 일만 사천 주밖에 안 됩니다. 어, 거래량 없습니다. 그리고 횡보하고 있죠. 횡보하고 있다가 한번 어떤 이슈라든지 어떤 뭐 테마라든지 이런 게 살짝 얽히게 되면 거래량 실미서 갑자기 급등하게 됩니다. 어, 육십일 선을 지금 살짝 얽히고 있는데 지금 분명히 이것도 반응이 올 거예요, 분명히. 어, 그리고 어, 요걸 받쳐주는 게 바로 연봉이에요. 연봉, 월봉. 왜? 오랫동안 조정받던 주식들은요, 순환매락이 있기 때문에 이 년에서 삼 년, 사 년 정도 하락한 주식들은 반드시 또 큰 시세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 년 정도 조정받고 올해는 지금 빨간불이 켜지지 않을까 싶어요. 꼭 연봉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그린케미칼, 그린케미칼도 제가 이건 어제 샀습니다. 어저께 어저께 샀는데, 어, 핵심 포인트는 이 거래량 터졌을 때 여기겠죠. 크게 올랐다가 지금 육십일 선을 잡고 지금, 어, 누르고 있습니다. 어, 얽히고 있어요. 얽히고. 여기서 지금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지금, 어, 하면서 지금 큰 간 반등 분명히 나올 거라 예상하고요. 어, 지금, 어, 지금 저 월봉을 보시고 월봉, 월봉, 월봉을 딱 보시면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여기서 반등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반등하고 급등, 여기서 반등하고 급등. 충분히, 어, 만 이천 원까지는 올 수 있다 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우선 엔시스가 지금 급등을 했거든요. 엔시스가 지금 체결이 됐습니다. 이제 세 시 삼십 분 이제 거래가 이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세아메카닉, 오늘 장이 참 아침에 좋았었는데 오늘 다, 어, 좀 밀리는, 어, 꽤 그때부터 계속 빠진 것 같아요. 세아메카닉, 세아메카닉도 지금 육십일 선을 갖다가 돌파하면서 잔잔하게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육십일 선을 갖다가 횡보를 하게 되면요, 대부분이 어떻게 약간 시세가 나와요. 근데 안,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어, 장이 좋을 때 나오는 거예요. 장이 안 좋으면요, 그냥 꺾여버려요. 그래서 장이, 지금은 장이 좋기 때문에, 어, 충분히 총선 끝날 때까지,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총선 끝날 때까지는 아무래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급락은 없을 거라 봅니다. 그 다음에 대정화금. 대정화금은 최근 들어서 한번 강한 슈팅이 있었죠. 요때, 요때 제가 봤을 때는 또 강하게 한번, 어, 치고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우선 미리 백만 원 주고 사놨습니다. 사놨고 요것도 나쁘지 않아요. 절대로. 어, 대정화금. 자, 월봉도 괜찮고요. 연봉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스트, 고스트스튜디오. 저는 고스트스튜디오 이거 주식을 처음 봤는데, 어, 이름 뭐 다른 거는 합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어, 십이월 초에 지금 한번 살짝 급등을 했어요. 다시 눌렀다가 지금 다시 이제, 어, 눌림목이 아니냐 싶습니다. 저는 요때 사놨습니다. 안 나오네요. 오늘 샀, 오늘 어저께 샀는데 안 나오네요.
요즘 평균가가 지금 만 천이백육십 원입니다. 만 천이백육십 원. 오늘 살짝 올 삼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 뭐 주봉도 나쁘지 않고요. 이건 참 주봉이 참 좋죠. 계속 빠졌습니다. 그리고 육십일 선을 지금 살짝 터치를 하고 횡보하는 구간. 자, 월봉도 나쁘지 않고요. 뭐 연봉도 지금 사 년 조정을 받고 지금 이제 올해는 이제 빨간 양봉이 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관심 종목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고스트스튜디오 재무제표도 그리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이씨현 시스템, 요거 드론 관련주죠. 드론 오늘 아침에 급등했다가 지금 막 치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뭐 빠지지 않았습니다. 좀 살짝 들었다 올랐는데 누른다면 좀 더 매수를 할 거고요. 어, 요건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 제이씨현 시스템은 제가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자, 월봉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노트. 바이오노트도 지금 제가 두 번 정도 들어갔었는데 지금 육십일 선을 갖다가 지금 살짝 얽히고 있어요. 이십일 선에서부터 육십일 선 횡보하고 있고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바이오노트 아주 강하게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으로 저는 보이고 있거든요. 주봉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월봉, 월봉도 나쁘지 않습니다. 주봉을 보니까 꽤 또, 꽤 오랫동안 횡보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어, 횡보하다가 한번 육천 원까지 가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육천 원, 육천 원까지는 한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까지는 한번 크게 반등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공구우먼, 공구우먼도 마찬가지죠. 공구우먼도 지금 육십일 선을 살짝 터치하고 살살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느낌상 이게 육십일 선을 보니 오일선을 타고 지금 흐르는, 오르는 것 같아요. 어, 지금 큰, 어, 거래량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 한번 한 백오십만 주 정도 들어왔습니다. 어, 올랐다가 빠졌다가 이랬는데 우선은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의 만남. 음, 자, 그래서 여기서 얽히면서 급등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거 한번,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는 여기 육천이백사십 원에 백만 원 정도 살았거든요. 살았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지난주에 한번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요 상태에서 봤을 때는 우선은 우리나라 시장이 좋으니까 이렇게 맞는 거예요. 저도 지금, 어, 우리, 우리나라 시장이 워낙 좋아서 지금 계속 꾸준하게, 예, 수익내고 있습니다. 계좌 한번 보실게요. 음, 일배 보시면 오늘 오십일만 이천칠백사십사 원, 오십만 원 정도 수익 나네요. 아, 오늘 제가 쉬는 날인데, 어, 오늘은, 어, 좀 이따가, 어, <laughs> 샤브샤브나 좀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즐거운 주식 투자였고요. 오늘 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서, 어, 즐겁습니다. 음, 내일도 주식시장 좋을 거라고 예상되지만 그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외국인들도 좀 들어왔고요. 어, 기관들도 좀, 어, 오늘 사들였습니다.
어, 좋은 거는 외국인이 지금 팔고 있지 않다는 게 좋은 거예요. 외국인들이 계속 뭐 하루에 뭐 삼천억, 사천억 팔아버리면 굉장히 지금 부담스럽거든요. 지금은 장이 좋습니다. 어, 그래도 조심하시고요. 어, 즐거운 주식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